니는 좀 공부 좀 해라.
잠시만요. <laughs> 아니 본인 생일도 몰라. 진짜 논란은 지금 진짜 아홉 시 뉴스다.
아니!
본인 생일을 몰라. 본인 생일도 몰라.
나 이거.
오렌지 게임도 몰라. 그냥 모름투성이. 그러니까 약간 뭘 이거 뭐 내가 만약에 알면 어떡하려 그래?
아니 앞에 보지 말라고 나를 보고 얘기하라고. 여기 위치가 뭐냐고. 그러니까 모를 것 같아서 뭐라 얘기해봐요.
<laughs> 이거 뾰로롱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뾰로롱. 먼저 노아가 생각하는 하민이와 닮은 점입니다. 엠씨 빠밤.
C 빠밤 엠씨.
네.
자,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네. 이제 M 네? 뭔가 진행을 지금까지 우리 둘밖에 안 해봤지만은 어쨌든 잘했기 때문에 잘한다는 거죠.
네네. 어, 그렇죠.
닮은 점. 네.
그렇죠.
자, 다음은 노아가 생각하는 하민이와 다른 점입니다.
네.
세대. 빠밤.
빠밤. 자, 세대가 다르다.
네. 일 세대, 이 세대.
자, 이 세대.
네.
어, 일 세대, 이 세대. 세대 차이가 좀 나네요.
그렇죠.
네.
다르죠. 아, 자, 그럼 저희가 진행하기에 앞서서 아, 원래 이런 거 다 예준이가 있는데 말 많이 하니까 힘드네.
네.
자, 어, 오케이, 해볼래요?
제가 좀 할까요?
좋아요.
뭘 하면 되죠?
진행.
아.
약간 어, 오늘은 내가 엠씨 유재석이다.
네. 아, 유재석.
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려운데. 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그 진행을 맡은 유하민입니다.
네.
네, 오늘 그 제가 그 첫인상 어땠는지 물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첫인상이 어땠는지 물어볼 거예요?
네.
네. 누구한테?
노아님이요.
네. 아, 첫인, 첫인상이 어땠냐고요?
제, 제 첫인상 어땠어요?
아.
네.
그럼 저는 하민이 한 표 하겠습니다.
아, 예.
하민이.
하민이 한 표.
어, 저도 저도 하민이 한 표.
네, 좋아요.
하민 두 표.
하민이 하민이 나 하민이 좋죠.
갑시다.
하민이 let's go.
네.
Let's go.
하민이 갑시다. 네.
해도 돼요?
하민이로 갑시다.
하, 하는 거죠. 네.
아시죠?
가자.
네.
네.
하면 되지 뭐.
다 지금
네.
의견이
플리들도 원하고 있어요.
음.
모아졌으니까.
이제 제가 엠씨가 되면은 그래도 부담감을 가진 만큼
네. 네.
네.
어, 또 혜택이 있을 거라고 또 생각을 하는데,
아, 혜택이요?
혜택.
아.
네, 제가 저의 권한으로
네.
음.
하도록 할 테니까
네.
음.
네.
네, 잘 보이셔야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네, 이런 말을 하, 드리고 싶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네, 딱 누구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없어요, 사실.
어.
네.
누굴 찝어서 이야기할 그런 생각은 없는데.
아, 다시 뽑, 다시 뽑을까?
네.
네, 그러면 형이 뽑는다고
<laughs> 다시 뽑을까?
다시 뽑아야 돼.
해도 이미 저는 뽑혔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낙장 불입.
네.
누군가를 네 지목해서 막 그렇게 뭐 이렇게 뭐 그 그걸 페널티를 드릴 생각은 없습니다만,
네, 네, 네.
네.
네, 저한테 잘 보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네, 아시겠어요?
좋아. 네.
자, 지금 투표용지에 적고 있습니다. 저 지금 펜이 없어가지고 어, 여기 펜이 생겼습니다.
아, 미치겠네.
자, 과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엠씨는 누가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될 것인가? 자, 다
예준이 형 또 어떤 작당 <laughs> 작당 모임 작당 회의를 또 하셨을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했어, 안 했어.
근데 저게 더 기대돼, 결과보다.
아, 왜 자꾸 웃어 옆에서 계속.
첫 번째 한노아.
아!
자, 두 번째 한노아.
아. 아!
아! 안 돼!
아, 나 진짜 얘네 미치겠네.
하반기 엠씨 축하드립니다. 한노아 씨.
와!
아니 왜 내가 하냐고 먼저. 아니 야. 아, 미치겠네 진짜로.
참고로 엠씨는 지각하면 절대 안 돼요.
네.
<laughs>
와. 아, 아, 뭐가 당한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네, 저는 어쨌든 엠씨를 맡게 됐으니까 앞으로 열심히 엠씨를 네, 맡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죠.
어? 어?
또 저희가 냥냥즈이기 전에 또 엠씨즈라고도 또 불리잖아요.
네. <laughs> 아, 이제 거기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니 아니요.
왜 거기가 뭐, 뭐예요?
아니 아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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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진행하시죠.
<laughs> 저기요.
네. 아, 네.
지금 이 세, 일 세대 아니
자, 엠씨즈. 자, 엠씨즈 일 세대 맞죠? 이 세대?
네, 일 세대. 근데 일 세대가 자꾸 끼면 안 되고 그냥 가만히 흐름을 계속 제가 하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해방을 놓으시면은 <laughs> 쉽지 않아요.
<laughs> 아, 일 세대는 왜? <laughs> 네, 계속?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가만히 계세요.
아, 일 세대는 가만히 있어라.
네. 네.
일 세대가 선배인데 가만히 있어라.
일 세대가 선배, 선배죠.
네.
선배이지만 저희 플레이브 안에서는 또 뭡니까?
네.
하락세 아닙니까? 그러면 상승세의 말을 들을 필요가 있어요.
아, 상승세.
네. 엠씨의 권한으로
네. 거, 아, 권한까지 있었나요?
입을, 네, 입을 다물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엠씨즈를 하고 있, 엠씨즈잖아요. 저희가 저희가 엠씨즈니까 오늘 토크를 아주 물 흐르듯이 한번 스근하게 한번 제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음. 음흠.
또 잘 치잖아요. 네, 이제 오픈하세요.
음.
네.
아. 자, 일단은 소방하기 전에 축하할 일이 하나 있죠.
뭐가 있죠?
우리 Pump Up the Volume 뮤비 조회수가 천만 달성입니다.
네. 아,
와.
이거는 저는 얘기했습니다. 우리 플리들에게 감사하다고 얘기했어요?
어. 저는 오늘 이렇게 저의 목소리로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죠.
네. 그냥 이러면 안 됩니다. 일 세대님. 제가 얘기했죠. 항상 이게 뭐든지 빨라야 된다고.
네. 죄송합니다.
그렇죠?
잘하겠습니다.
이런 뭐 뭐라 그래요?
네, 잘하겠습니다.
좀 유행하는 것들이라든지 일 세대 집, 집, zip your mouth.
자, 너무 축하해요. 우리 플리.
자, 제가 아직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제가 거의 권한으로 잠시 이후에 닫겠습니다. 자, 항상 이렇게 문명 생활을 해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항상 공부를 하시고, 예? 우리 플리들이 어떤 걸 어? 우리한테 선물을 줬는지, 어? 뭘 했는지 항상 공부하시고, 알겠습니까? 자, 오픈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뭐라고요?
네? 공부하시라고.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공부하시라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저희 아이돌입니다.
<laughs> 네, 넘어갈게요.
네.
곰이 우는 짤 아세요?
네? 곰?
아 하는 거.
그게 뭐야?
그 패러디한 거.
어?
아, 노아 형이 그런 걸 잘 몰라서. 네.
곰이 곰이 와?
괜히 말해. 그 있어요. 그 막 소리 지르는 거.
어. 어.
아 하는 거.
누가?
그러니까 자, 저희가 또 오만 명 넘어섰잖아요. <laughs> 그러면서 어, 오늘 또 준비한 게 많죠.
오케이 오케이. 어. 어.
한번 그 얘기해 주세요.
뭐, 그 곰 얘기는 끝났어?
아, 곰은 저기로 갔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곰 궁금한데. 자, 일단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 끝나고 보여드릴, 끝나고 보여드릴.
예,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저 가운데 저거는 와사비예요? 아니면 아보카도?
요거는 피클을 쫑쫑쫑쫑쫑쫑쫑쫑 썰어가지고 넣는 겁니다.
<laughs> 자, 한 번만 다시 좀.
피클을 쫑쫑쫑쫑쫑쫑 나방맨키로 쫑쫑쫑쫑쫑 썰어서 저기 넣는 거예요.
네. <laughs> 아, 그거 뭔가요?
<laughs> 이거 뭐, 이거 몰라요?
그 우들레 그건가요? 나 거덕인지도 모르고 헝 하는 소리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이거 몰라요?
아, 이거 아니에요?
나방맨키로.
아, 이거 비둘기가 홀랄랄 하는 거.
아, 비둘기가 아닌데? 아, 이거 모르는구나.
잘, 아, 아는데 그 인터뷰.
어. 네, 인터뷰 그
네.
할머 할머님이 하시는 거 모르세요?
아, 아, 압니다.
알, 알죠?
압니다.
네, 요즘 그 이런 신, 좀 짤 같은 거 좀 보세요.
그거 좀 지난 거예요.
네?
<laughs> 좀 지난 거라고.
지난 거 나도 아는데 이게 요즘에도 나와요.
<laughs>
<laughs> 저기요, 저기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예. 예. 아, <clears throat> 물 한 잔만 마시고 하겠습니다. <laughs> 저 안 가르쳐 주셔도 돼요.
아, 아니 모를까봐.
<laughs> 아, 모를까봐.
예. 이, 자꾸 이런 걸 봐야 돼요.
아, 또 이렇게.
예, 봐, 봐야 돼요.
아, 네, 네.
우리 방송하는 사람이잖아요.
<laughs> 네, 아무튼 알겠.
이제 예.
어, 그러네.
항상 이런 걸 봐, 봐야 소통이 되잖아요.
네, 네, 아주 재밌는 걸 보셨군요.
예. 잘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네, 뭐, 뭐 호로로를 보여준다고요?
네. 네, 일단 제가 홀로로 보여드릴 테니까 이따가 곰 보여주세요.
아, 아, 아 하는 거야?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하라메 진짜 처음에 몰랐는데 하라메가 네.
아, 진짜로? 어.
하라메를 먼저 같이 본 후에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라메가 뭐야? 아, 하이라이트 메들리. 아, 어, 같이 보겠습니다.
어.
네, 하라메가 뭐지?
나도 몰랐어.
야, 니네 좀 공부 좀 해라.
잠시만요. <laughs> 형, 뭐 어떻게 알려주고 뭐.
네, 아니, 아니 그냥 센, 아니 센스적으로 하라메 하면은 하라메 맞추면 되나?
네. 센스 센스적으로.
하이라이트 메들리 딱 센스가 바로 딱 떠오르지 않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이것도 뭐, 예.
네, 주의하겠습니다.
네. 공부 좀 하세요.
네.
엠씨로서 좀 공부를 해야 돼요, 이런 거를.
아,
아, 또 뭐 일리가 있습니다.
네, 센스 공부도 홍시도 좀 먹고.
공시.
네.
네, 감 좀 따드려요.
아, 비타민님.
빛 하민님.
비타민님. 어,
비타민.
감사합니다.
비타민 하면 비타민이네? 와,
어.
형.
대박. 왜?
와, 진짜
왜, 왜, 왜?
방송 때 얘기했었어.
방송 안 봐. 진짜 방송 안 봐.
아니, 그걸 다, 너 다 봤어? 지금까지 나, 방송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봤, 다 봤죠.
감사합니다.
진짜로?
예.
노아 매일 사랑합니다.
모든 걸 다 걸고?
다 봤어요.
그냥 모든 걸 다 걸고?
근데 두 시간 통으로는 다, 그러니까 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노아님, 제가 매일 사랑합니다.
예준, 예준이 말투로.
아, 저도 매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노아인데요. 여러분, 오늘 하루가 참 너무 밝고 좋습니다. <laughs>
뭐예요?
뭐야? 이거 몰라?
공카 안 봐?
공카 안 봐?
논중화물?
와, 너 진짜 안...
일부러 한 겁니다.
아니. <laughs>
일부러. 이걸 또 덥석무시네요. <laughs>
<laughs> 바로 물어야지.
하민 생일 십일월 일일! 어이?
뭐야?
오케이!
야, 아니 지금 당장 오는 거는 예준이 아니야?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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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약간 일 위, 일 위 해가지고 내가 일일이라고, 일일. 어.
아, 맞춘 거지?
오케이.
그렇게?
그러니까 일일일이다?
네.
오케이, 오케이. 일일일.
아, 진짜 역사를 써가고 있습니다.
아우, 참. 어, 오케이.
<laughs> 내 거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날아간 거예요? 내 생일 지금 저기 날아갔어. 기억해 주세요.
제 생일 며칠, 며칠인가요?
네. 구월!
몰라?
아니, 형이 모르니까.
<laughs> 논중화물!
형이 모르니까.
몰라?
논중화물!
논란의 중심, 화제의 물음표.
구월, 구월,
구월?
구월!
구월 이십육일 아니야?
와.
<laughs> 나, 너 며칠인데? 너 해봐. 너 뭔데?
진짜.
아, 너, 야, 뚝스 보지 마. 뚝스 보지 말라고.
이거 나!
<laughs> 뚝스 보지 마.
이거 나! 이십일 일이잖아요. 그걸
십이 일이야! 아니, 이거 잘못 보고! 뚝스가 지금 이렇게 했거든요. 이거 잘못 보고 이십일 일이라 했어.
야, 줘도 못 받아먹냐?
와!
아니, 반대로 해야죠.
야, 야, 줘도 못 받아먹냐고.
왜 이렇게 했어요? <laughs> 아니, 왼손 오른손은 몰라.
와, 이거 뉴스 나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야, 내 생일 언제야?
이월!
이월.
형 생일 있어요?
아, 가만히 있어봐. <laughs> 이월 언제냐고.
<laughs> 잠깐 만지지 마요.
이월 십일!
어, 어?
십일!
십 일?
어.
너. 어.
이월 팔 일.
와.
둘, 이, 둘, 둘 중에 정답 있어요?
와.
있어요, 없어요? 그것만 말해주세요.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네, 십일.
아, 오케이.
이월 십일일!
그렇지. 십일 일 맞잖아.
십일 일. 아니 본인 생일도 몰라. 진짜 논란의 지금 진짜 아홉 시 뉴스다.
아니!
본인 생일을 몰라. 진짜 바보.
아니야, 지금 일부러 그런 거잖아. 예준이는 무슨, 너 옆에서 좀 이렇게 맞춰주면 안 되냐?
그래.
알았어.
아 진짜.
알았어.
아니 야, 이, 나, 얘, 나도 틀리고 얘도 틀려야, 둘 다 틀려야 되는데.
아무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방송에 일부러 쇼츠각
그래.
아 너는 진짜 눈치가 없다, 하민아.
하려고 한 거지. 그래가지고 오늘 준비한 콘텐츠가요 엄청나게
아 진짜.
엄청
많아요.
오케이.
많죠. 가위바위보를 해보시죠.
진 사람, 이긴 사람 먼저, 진 사람 먼저.
가. 진 사람 먼저.
진 사람 먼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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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노아형, 어, 노아형, 노아형, 노아형,
뭐야?
오, 또 졌어.
와 진짜 될 것 같아.
아, 이거 한번 보자. 그냥 보자.
가위바위보.
노아형. 와! 와!
와!
뭐야?
오!
본인 생일도 몰라. 가위바위보 도중 논란의 중심 화제 물음표.
우와! 아니, 이거 진짜 그
적인 피피엘.
유아 유하민 남예준 생일도 몰라. 화제의 물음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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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미안해.
수박.
메론 다음 수박이잖아. 아닌가? 맞지?
수박 전이 뭐죠?
메론 아니야? 네.
메론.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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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어. 좀 답답하더라고요.
어?
아, 나 모를 줄 알았어.
아, 알아 알아 알아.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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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잠깐만, 마이크 안 켜주셨나요? 왜 목소리가 안 들리지? 아, <laughs> 아, 네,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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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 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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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왜? 왜?
괜찮고, 네,
아, 나도
아,
음, 네,
몰랐었어 이거.
몰랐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런 걸 몰라요? 진짜.
괜찮아요.
아니, 우리가 한 거잖아 이거.
본인 생일도 몰라, 오렌지 게임도 몰라, 그냥 모름투성이. <laughs> 그렇습니다.
이거 별거 아니에요.
어, 지금 혹시 가능해요?
아 당연히 가능하죠. 이거 별거 아니에요.
아, 진짜 무리하지 마시고요.
네. 아 진짜로.
잡아줄까요?
어 진짜 별거 아니라니까.
오, 오, 오.
오.
눈물 닦고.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아, 네.
아니 별거 아니에요. 그때는 왜 못했냐면 한 번 하고 내가 계속하면 갑자기 이게 좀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 네네네.
아.
제 감으로 아 이, 이때는 내가 좀 못해야 된다. 그런 걸로.
아, 방송 방송을 위해서 그러셨군요.
예, 방송용으로 그런 거지. 예, 방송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다시 한번 배워갑니다.
이제 프로 아니에요? 이, 일, 예, 아니 언제까지나 이게 일 세대에서 멈추시면 안 돼요.
일회용 일회용 스텝이라고. 네.
자꾸 성장을 하셔야지.
아.
네.
괜히 한마디 했다 혼났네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네. 살짝 그을린 불고기
그을린 거 되게 좋아하시네요.
구웠잖아요.
네.
그 정도 기본 아닙니까, 하민 씨?
기본도 못해서 죄송합니다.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분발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노아 형이 별명 붙였더라고요.
네, 네, 늑댕이죠.
늑댕이라고.
네, 늑댕이와 냥냥이.
늑댕?
네.
그럼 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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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다.
아, 뭐 어떤 거?
늑댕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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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늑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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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댕이네. <laughs> 이거 뭔지 알아요?
늑댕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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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늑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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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땡이네 늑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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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땡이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거 어
이게 뭐야?
늑대는 늑땡이네.
늑, 늑, 늑땡 늑땡이네 떡볶이?
그거 라디오 안 들으.
아 형.
아, 어.
왜, 왜, 왜?
어, 형 저희 라디 라디오 들으시면 모를 수가 없.
노아 형은 노아 형은 안 우리한테 관심이 없어.
노아 형은 우리한테 관심이 없어.
아니 나 들었어 니네 라디오.
이거 완전 럭키 노아잖아.
뭐야?
뭐야?
나 해봤어.
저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저한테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아 이거 진짜 몰라요?
그 다시 다시 한번.
칠럭키야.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이거 몰라요?
그래요?
네.
요즘에 또 저희 음악 이렇게 연습하고 하기 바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신경을 못 썼네요.
그래도 좀 이렇게 문화생활을 좀 하세요. 네. 그래도 저희가 저희가 그래도 아이돌 저희가 저기요 저희가 그래도 아이돌인데 좀 이렇게 이런 밈도 모르시고 그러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아 진짜 노아 형한테 이 얘기를 들은 네. 네. 아 또 사석에서 제가 하는 말을 그대로 <laughs> 네, 저는 네, 지금 보고 계시는데 네.
네. 저희 하민 씨 좀 잘합시다.
아, 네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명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아이돌입니다.
네,
네.
좋습니다.
아.
아니 이거 이마 탁탁 이거 몰라요?
그거 몰라요?
아, 그건 아닌데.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그 밈 있잖아요.
이거
아니 이거 밈
이마를
알죠?
몰라?
이마를 치는 플리가 돼.
아는데 이거 이마가 들어가는 건 몰랐어.
공부 좀 하세요 이런 거를 좀.
아니 이마가 들어간다면서요.
그거 이 밈을 쓰면서 이 밈을 쓰면서 아 나 이마 너무 많이 이마 이마가 들어가겠다.
네.
나 이마 꺼지면 어떡해 이렇게 또 하는 게 그 다음 밈이 또 있는 거예요.
네.
그거 그
아, 그게 밈이군요.
아직도 몰라요 이런 거? 아 저는 이 막내로서 요즘 트렌드를 이- 읽지를 못한다는 게 좀
네. 아.
네.
가슴이 아프네요.
그런 형 그
감옥에서 좀 나와서 네?
가슴이 들어간다. 가슴이 들어가.
트렌드가 중요하죠.
저 그, 그 너무 디벨롭 많이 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거.
<laughs>
지금 적당선이라는 게 있는데 감옥에 핸드폰 쓸 수 있잖아요.
<laughs> 아니요. 그때 못 썼어요.
못 써요? 아 그때 못 썼어요?
네.
네, 요즘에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좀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럭키비키 뭔지 몰라요?
몰라요.
하, 진짜 심각하. 넌 알지?
알죠, 알죠.
아니 진짜 와 뭐예요 몰라 몰라.
네.
아, 아 채팅, 채팅창 보지 마시고 얘기하세요.
알, 알아요. 이거 완전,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아이 보지 말고. 근데 여기 뭐냐고 얘기하라고.
알지?
너 보지 마. 빨리 얘기. <laughs> 아니 앞에 보지 말라고 나를 보고 얘기하라고.
그러니까 약간 뭘 이거 뭐 내가 만약에 알면 어떡하려 그래?
<laughs> 럭키비키가 뭐냐고. 그러니까 <laughs> 모를 것 같아서 뭐라 얘기해봐요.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뭔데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고.
<laughs> 맞아요. 이거까지 맞아요.
네, 맞잖아 이거.
야 럭키비키가 왜 나왔냐고. 에이.
요즘 뭐 학원 다니세요?
아니 이건 그냥 흐름을 읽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아이돌인데 이런
네.
네.
밈은 좀 알고 공부를 해야 되지 않나.
와, 난
아, 네, 형 그 버블에서 하신 거 저는 못 봤거든요.
네.
그거랑 한 거, 그거 하는 거.
네.
그 주제가 뭐였?
네, 저는 언제나 사랑이었습니다.
언제나 사랑해.
언제나 사랑해.
어, 네, 네.
언제나 사랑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딱 고개 숙이고 언제나 사랑해 이렇게 딱 했지.
아, 어,
오, 어, 목소리가 조금
치즈 발성으로.
아,
녹네요. 근데 저는 안 궁금했었나 봐요.
에?
아 뭐였는지?
네.
아, 하민이 알지.
아 맞다. 뭐였? 너 뭔지 알아? 아 나 나 아 그거 그거 아니야?
<laughs> 뭐야?
너나 사랑해 아니야? 너 나 사랑해, 너나 사랑해.
뭐야?
그러니까 이거 아니야?
어,
아
아니에요.
언제나.
언제나구나. 언제나 사랑이었어?
아니요, 저 사랑해 보고 싶은데. 사랑해 보고 싶어. 사랑 해보고 싶어.
바로 컷.
그래서 해, 해.
사랑하는 회를 보고 싶다는 얘기예요? 아, 해.
네, 사랑해.
아, 사랑해보고 싶다고?
아니.
네.
사랑해보고 싶다고?
사랑해. 보고 싶어.
아.
사랑 해보고 싶어.
아.
아.
바로 컷이거든요.
아. 아. 그래서 <laughs>
반응이 없어. 진짜 진짜
아, 그거 있구나.
아,
머쓱하다.
네.
아, 그랬구나.
아, 진짜 노아
이거
네.
형은 진짜 오인 방송 때 제 옆에 올 생각하지
잘했다.
야, 얘도 그랬어 방금.
마세요.
아니야, 나는 웃고 있었어.
버추얼 아이돌, 버추얼 아이돌을 해달라고.
아이돌, your idol. 아, 이거 좀 표현하기 어려운데요?
어? 버추얼 아이돌은 제가 봤을 때는 표현을 하려면 일단 살짝 저희 그 렉이 걸려야 돼요. 렉 좀 걸리게 해주세요.
<laughs> 아, 버추얼 하면 아이돌 하면 생각나는 게 렉이에요?
어.
네, 일단, 일단 지금 렉이 안 나네.
<laughs>
오류 났다, 오류 났다.
에?
됐다, 됐다, 됐다.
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
하나, 하나 걸렸다, 하나
됐다, 됐다.
지금 오류 났어요.
걸렸다.
손가락이 지금 오류가 났죠? 자, 버추얼 아이돌, 버추얼 아이돌. 이렇게 가는 거죠.
오.
음.
멋있었어요? <laughs> 야, 지도 반응 안 하면서 왜 나보고 반응을 하래.
솔직하게. 아니, 아니 형 솔직하게 못했어요.
<laughs> 아, 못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인정합니다. 하나 더 있어요.
유행하는 게 많아요.
또 있어요? 뭐, 뭐였지?
아가리고요가 있어요.
네?
아, 아.
아, <laughs> 아니, 아, 잘못했어. 아니, 아가라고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
<laughs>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이게, 아, 왜냐면은, 예, 예, 멀리 있으면은, 멀리 있으면은 이게 좀 글씨가 좀 안 보여요.
아니, 아니. 아, 진짜 안 보였어.
이게, 아, 가라고요? <laughs>
어, 당황스럽다.
예, 예,
와.
네, 그러게요.
여러분, 이게, 예.
<laughs> 당황스럽다. 네,
아가,
아, 아,
아가라고요. 네,
아가,
아, 가라고요.
아가라고요. 네.
아, 가라고요.
가라고요.
아, 그리고 난 아가라고요 이런
아,
아가라고요.
거구나.
아,
이거구나.
아, 진짜 더워 지금.
아,
와, 진짜로 와.
네, 그러게요.
어, 네.
제, 제대로 한번 뭐, 매, 그, 그거 만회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만회할,
알겠습니다.
이거 띄어쓰기 잘해주셔야 돼요.
아가,
아, 가라고요.
그렇지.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아, 가라고요.
아가라고요.
<laughs>
아, 네.
네,
아,
아가, 아가 맞네요.
좋습니다. 네, 아가 맞습니다.
네, 아가예요, 아가.
확실히 아가라서.
네, 아가입니다.
네.
네네.
네.
네.
넌 되게 잘했다고 했잖아.
네.
나는 서로 긴장해서 아, 이러다 끝났어.
아, 서로. 아.
<laughs> 진짜.
아,
아니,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내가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잘했어야 됐는데 확실히 너는 이제 엠씨 체질이 좀 있다 보니까 또 이게 예, 능, 이 느끼는 게 나는 그걸 아직 안 해가지고 그래서 나 계속 서로 계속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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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러고 딱 끝나는 이런 느낌이야.
<laughs> 아, 좀 이끌죠. 네. <laughs> 아, 안녕.
좀 아쉬워. 그래서 네, 좀 속이 좀 상했습니다.
안녕으로.
그래서 아, 좋아요.
제가 또 속성 가해를 좀 해, 저 뭐 지금 바로 들어가죠.
뭐 어떻게 하면 되나요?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예.
네네네. 저 마주 보시고.
또 마주 부담스럽게 또 마주 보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통화 연결할게요.
네.
자, 제가 이제 플리 입장이고 이제 노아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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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디딩띵 디딩띵 띵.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노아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로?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잠깐만요.
네. 네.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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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자, 메시지 전달했다.
네.
아, 그 노아님 혹시 애교 한번 해줄 수 있어요?
네. 하, 애교 나 이게 안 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진행 중인데 지금 저한테 말 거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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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애교 보여주세요.
애교요? 뿌잉뿌잉. <laughs> 좀 해줘요, 반응 좀.
뿌잉뿌잉은 너무 좀 <laughs> 너무 지났고 너무 지났고 좀 새로운 뭐 그런 거 없을까요?
아, 옛날이에요? <laughs> 너무 지났어요. 네. 새로운 거요?
네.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 공부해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아, 그 노아님 그 이번 앨범 너무 좋은데 그 특히 Watch Me You verse 파트 한 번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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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요런 거는 또 제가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네.
네. I get stuck in roulette.
어, 귀가 녹았어. <laughs> 띠디디디 띠디디디.
<laughs> 네.
어, 어, 가지 말라고 해주세요.
가지마. 더 해도 돼.
네, 끊겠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네, 어, 그래도 괜찮네요.
<laughs> 뭐야, 뭐야. 네. 네. 아, 이게 네.
뿌잉뿌잉 제외하고는 저는 한 구십오 점 정도.
네. 아, 뿌잉뿌잉 말고 뭐가 있나요, 혹시 그러면?
어,
하민아 애교 보여줘.
사실 그건 저도 잘 몰라요.
뭐야?
<laughs> 네, 그냥 기준 높게 한번 채점을 해봤습니다.
<laughs> 뭐야, 뭐야? 아, 기준 높게 해봤어요. 예.
네, 좀 더 붙을까요?
아, 아, 네.
네. 근데 사실 애교가 진짜 엄청 막 이렇게 하는 게 애교, 꼭 애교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아, 애교 보여줘.
약간 이렇게만 해도 애교 아닌가? 표정으로.
이렇게?
네, 자, 약간
이게 애교인가요? 이것도 애교예요?
약간 표정을 다양하게 좀 쓰면 어떨까? 약간 이렇게.
이렇게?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좀 더 발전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영통 팬싸를 진행할 때 또 다양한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플리 여러분들께서도 긴장하지 마시고 어떤 준비한 질문들이나 어, 아니면 해주고 싶은 메시지나 아니면 듣고 싶은 말을 딱 이렇게 그 시간 안에서 모든 걸 다 이렇게 펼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하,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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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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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또 정리를 되게 깔끔하게 잘하네.
아, 저는 정리정돈.
어, 엠씨 좀 늘었다?
<laughs> 아, 그, 저는 끊임없는 발전.
공부를 계속 하고 있나 보네요. 아, 끊임없는 발전.
네.
어, 좋네요.